어린이, 청소년기 학생에게 특히 줄넘기가 좋은 이유. 첫째, 줄넘기 운동은 언제 어디서나 손쉽게 할 수 있는 운동으로 십 분만 뛰어도 훌륭한 운동 효과를 얻을 수 있으므로 학생에게 이상적인 운동입니다. 둘째, 줄넘기 운동은 성장기 어린이의 심장과 폐를 튼튼하게 하고 지구력을 길러줍니다. 셋째, 공부가 중요한 학생들의 집중력을 높이고 뇌세포를 자극하여 학업에도 도움을 줍니다. 넷째, 줄넘기 운동은 주로 발바닥 앞부분으로 쓰는 상하 운동으로 발목, 장딴지, 무릎, 허리 등 뼈의 진골세포에 자극을 주어 청소년의 성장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줄넘기 운동은 손과 발의 타이밍이 맞아야 하는 협응성 운동으로 순발력, 유연성, 민첩성, 지구력 등 고도한 심폐지배력이 길러집니다. 여섯째, 줄넘기 운동은 스트레스 해소에 효과적이며 단체 줄넘기는 서로 호흡이 맞지 않으면 뛸 수 없어 공동체 의식 속에서 일체감이나 협동심이 저절로 길러집니다. 성장기 어린이와 청소년에게 특히 좋은 운동 줄넘기. 한국음악줄넘기협회 점핑클럽과 함께해요.